안녕하세요. 반도지리정보입니다. 오늘은 발안 남양 고속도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아, 화성시는 이 도로가 민간투자사업 추진을 위한 사업시행자 지정 및 실시, 실시협약안이 기획재정부 민간투자사업 심의를 통과했다고 이십육 일 밝혔습니다. 아, 도로 구간을 살펴보면 향남읍 상신리에서 남양읍 송림리를 연결하는 총 연장 십오 점 삼육 킬로미터 규모의 사 차선 자동차 전용도로입니다. 아, 해당 노선에는 예, 발안, 팔탄, 무송, 송림 등 네 개의 나들목이 들어서게 됩니다. 이 노선을 보시면 남북축 간선도로망 구축 사업의 하나로 이제 향남 일, 이 지구와 이제 남양뉴타운, 그 위쪽으로는 이제 송산그린시티, 동측지구인 새솔동과 향후 예정인 이제 국제테마파크 등 어, 서남부권역 주요 택지지구가 이제 최단거리로 이제 연결하게 됩니다. 도로의 개통 시기는 이제 이천이십육 년 착공에 이천이십구 년 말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럼 해당 노선을 지도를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. 아, 노선을 보시면 여기 지금 주-, 지도 중앙에 보시면은 이제 굵은 선으로 점선으로 된 게 혹시 보이시나요? 아, 요 노선을 말씀드리는 거고요. 제일 하단을 보시면은 시작점이 이제 여기가 이제 서해안 고속도로가 만난 발안 아이씨입니다. 그 위쪽을 보시면은 이제 팔십이 번 국도와 만나는 이제 여기가 이제 팔탄 나들목이 됩니다. 팔탄 아이씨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삼백십팔 번 지방도와 만나는 이제 무송 아이씨, 무송 나들목입니다. 그리고 제일 위쪽에 이제 지방 삼백십삼 번 도로와 이제 칠십칠 번 국도와 만나는 이제 송림 아이씨입니다. 송림 나들목이죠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칠십칠 번 국도하고 만나서 이렇게 향후 이제 새솔동과 국제테마파크도 이제 빠른 시, 시간 안에 이제 당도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상으로 이제 좌측을 보시면은 칠십칠 번 국도를 연결해 가지고 이제 소화기술을 통해서 송산그린시티 서측 지구도 이제 빠른 시간 안에 이제 당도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접근성이 이제 수월해지고요.
뭐 이제 비봉 매송도, 매송간 도시고속도로를 통해서 이제 수원광명간 고속도로도 접근하기가 좀 편리해집니다. 근데 무송 나들목을 통해서 여기는 이제 화성 아이씨로 해서 제이 서해안 고속도로도 이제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발안 남양 고속화도로에 대해서 이제 나들목을 살펴봤는데요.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? 아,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이 도면은 이제 이공삼오 화성권 개발계획도를 보시게 되면은 이 외에도 이제 수많은 이제 화성시의 개발 내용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도면은 이제 구매도 가능하시고요. 화면 마지막에 보시면은 이제 연락처가 나오니까요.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당사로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도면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이제 발안 남양 고속화도로를 살펴봤는데요. 더 자세한 소식이 나오게 되면은 또 제가 다시 한번 지도로서 이제 여러분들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발안 남양 고속화도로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